다른 바울 서신에 보면 바울의 마지막 클로징 멘트가 한 번 나옵니다. 하지만 로마서에는 20절 하반절과 27절 이렇게 두 번 나오고 24절 없음으로 되어 있는 내용까지 포함한다면 세 번 나옵니다. 24절은 신약의 주요 사본, 그러니까 오래되고 권위 있는 사본에는 없고 후대 사본에 나와 있어서 최종 채택하지는 않고 없음으로만 표기했는데 24절이 기록된 사본에는 이러한 내용으로 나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 모두에게 있을지어다. 내용이 클로징 멘트이죠. 그렇다면 20절 하반절, 24절, 27절 이렇게 세 번이나 클로징 멘트가 나오는데 왜 이렇게 많이 나오는 것일까요? 세 번 모두 바울이 기록한 것일까요? 물론 바울이 두 번 혹은 세 번 모두 실제로 기록한 내용이라고 하고 로마서를 읽으셔도 큰 문제가 없습니다. 하지만 이례적인 이러한 현상을 보면서 우리가 건전한 신학적 범위 내에서 다른 가능성을 한번 생각해 볼 수 있고 그것을 통해서 또한 은혜를 얻을 수도 있기에 한번 고찰해 보겠습니다. 이 논의를 신약학계에서 하겠죠. 저는 뭐 신약 전문가는 아니지만 그래도 제가 성경의 전체적인 흐름을 봤을 때 어떻게 생각해 볼 수 있는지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결론부터 미리 말씀드리면 20절 하반절, 24절, 27절 세 번 모두 바울이 썼다고 볼 수도 있지만 첫 번째는 바울이 썼고 두 번째는 성경에 나온 대로 없음이라고 표기하는 편이 나으며 세 번째는 성경을 편집한 어느 발행인이 썼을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좀 더 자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20절 하반절은 바울의 실제 클로징 멘트가 어느 정도는 분명해 보입니다. 그렇다면 20절 하반절에 클로징 멘트를 하고 21절부터 23절까지의 내용을 덧붙이면서 이 로마서는 사실 23절에서 끝이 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25절부터 27절까지의 내용을 살펴보면 로마서에서 기본적으로 느껴져 왔던 문체와 좀 다릅니다. 내용도 뭔가 전체를 읽고 로마서 전체를 읽고 소감을 쓴 것처럼 이렇게 느껴집니다.
그리고 보통은 클로징 멘트를 하고 뭐 조금 뒤에 이제 21절, 23절까지 덧붙일 수는 있더라도 이렇게 클로징 멘트를 하고 편지를 매듭 짓는데 다시 새로운 내용을 넣는 점도 뭔가 어색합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한 가설은 20절 하반절은 바울의 클로징 멘트이지만 25절부터 27절까지는 로마서 이 사본을 편집하는 과정에서 로마서를 읽은 사람이 큰 감명을 받아 로마서의 흐름에서 벗어나지 않게 소감문 형식으로 쓴 기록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편집자가 소감을 썼더라도 로마서 전체를 마무리해야 하기에 27절 클로징 멘트를 덧붙이지 않았을까, 이렇게 유추해 봅니다. 로마서 마지막 9절 27절을 바울이 썼을 수도 있고 지금 제가 제기한 바와 같이 로마서의 전체 기조에 맞게 어느 발행인이, 편집자가 썼을 수도 있는데 후자라고 하더라도 은혜가 되는 이유는 로마서가 그만큼 교리적으로, 신학적으로, 실천적으로 매우 탄탄한 서신서, 복음이 충만한 서신서라는 점을 읽으면서 깨닫게 되고 그렇기에 이 25절부터 27절까지는 정말로 얼마나 이 로마서가 귀한 책인지를 이렇게 방증하는 그러한 수단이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25절부터 27절까지의 내용에 관해서는 제가 다른 영상에서 설명해 드렸는데 이거 링크로 걸어두겠습니다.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그러면 24절, 없음이라고 표기된 24절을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24절 없음으로 되어 있는데 후대 일부 사본에는 나와 있는 이 클로징 멘트는 사실 뭐 바울이 썼다고 봐도 크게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27절에 비해서. 21절부터 23절까지의 내용은 로마서의 기본 문체와 일치하는 편이고 현재 로마서를 쓰고 있는 현장, 고린도로 추정하는 곳에 바울과 함께 하고 있는 동역자들을 소개한 내용이 이제 21절부터 23절이라서 아, 20절 하반절의 클로징 멘트 이후에 뭐 덧붙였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좀 다르게 생각한다면 20절 하반절에서 이미 클로징 멘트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21절부터 23절에 내용을 덧붙일 수는 있지만 만일 덧붙일 거였다면 앞쪽에 배치를 시키고 나서 클로징 멘트로 끝내는 게 일반적인데 그렇지 않기 때문에 24절 클로징 멘트를 바울이 다시 했다고 말하기가 좀 어색해서 없음으로 처리하는 편이 더 타당했다라고 저도 생각합니다. 예, 이해하셨죠? 21절부터 23절까지 덧붙인 다음에 바울이 클로징 멘트를 24절에서 했다? 이게 좀 뭔가 어색하죠. 20절에서 이미 했기 때문에. 그래서 24, 23절, 그러니까 21절, 23절 내용을 그래 뭐 덧붙일 수도 있겠지. 좀 이상하지만 앞쪽에 하는 게 좀 더 낫지만 그래 뭐 덧붙일 수도 있겠지 라고 생각은 하더라도 24절 클로징 멘트는 다시 넣는 게 어색하기 때문에 빼는 편이, 그러니까 없음이라고 표기하는 편이 더 낫다라고 생각합니다. 다만 이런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21절부터 23절까지를 바울이 썼다고 볼 수도 있지만 대필자 더디오가 쓴 것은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해볼 수 있죠. 왜냐하면 나 더디오가 뭐 대필하는 이런 내용이 들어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24절은 바울의 축복 메시지, 클로징 멘트가 아니라 더디오가 쓴 축복 메시지, 클로징 멘트일 수는 있습니다. 네. 하지만 바울이 쓴 편지에 굳이 더디오의 클로징 멘트가 들어갈 필요가 없겠죠. 게다가 오래되고 권위 있는 사본에는 24절이 없다는 점도 고려해야 합니다. 그래서 이 일부 사본에는 있지만 없음으로 표기하는 방식, 즉 이 내용은 좀 제외한다라고 표기하는 것이 적절하다고 저도 생각합니다. 추가적으로 후대 사본에 24절 클로징 멘트를 추가했다는 건 25절 이후의 내용은 바울의 편지라기보다는 편집자, 발행인의 추가 삽입에 더 가깝다라는 점을 시사하기도 합니다. 이 점에서도 교훈을 도출한다면 성경이 참으로 합리적이고 확실한 근거에 따라서 기록 및 구성된 책이구나 라고 하는 그 성경에 대한 신뢰도를 더 높일 수 있게 됩니다. 제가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서 이론적인 설명을 드렸지만 성경을 읽으면서 중요한 점은 내게 주시는 은혜는 무엇인가를 찾는 과정입니다. 어떠한 이론적 접근을 하더라도 그것이 이론적으로만 끝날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어떠한 교훈을 주는지 그것을 찾는 어떠한 수단으로서의 이론이 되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